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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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은입니다. 요즘 들어 제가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 직업에 대한 고민이 진짜 많이 되는 거예요. 효민이는 변호사, 설아는 의사. 그럼 나는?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건 뭘까 생각을 해봤죠. 그렇게 고민하다가 문득 옛날 생각이 나더라고요. 이게 제가 옛날에 쓰던 수첩이거든요. 제가 어렸을 때 시 쓰는 걸 되게 좋아했더라고요. 그중에 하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핸들. 내가 쥐고 있는 핸들 8톤 트럭. 내 가방의 핸들 필통 가득. 핸들, 핸들, 8톤, 필통. 아니, 라임이, 아니, 초등학생이 쓴 거라고는 믿기지 않는 이 라임. 괜찮죠? 내 맘대로 돌아가는 인생 핸들, 내 맘처럼 할 수 없는 러브 핸들. 저는 이 시를 다시 보고 생각했죠. 아, 나는 이때부터 작사가가 될 운명이었겠구나. 그래서 결심했습니다. 작사가가 되기로. 왠지 잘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효민이 설아랑 같이 있어도 막 멋있지 않나요? 변호사, 의사, 작사가. 앞으로 어떻게 멋진 작사가가 되는지 지켜봐주세요. 그럼 안녕! 오늘은 진짜 뭐라도 써야 돼요. 좋은 작사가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?
이 질문에선 목표에 맞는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해. 예를 들면 좋은 작사가가 되려면.
좋은 작사가가 되는 꿀팁 알려줘.
좋은 작사가가 되기 위한 꿀팁. 첫 번째, 좋은 책 많이 읽기. 두 번째, 음률 익히기. 세 번째, 감성 충전. 네 번째, 메타포, 즉 비유를 잘 활용하기. 다섯 번째, 기도하기. 여섯 번째, 맑은 정신 유지하기. 일곱 번째, 체력 기르기. 여덟 번째, 예쁜 거 많이 보기.
이제 방법을 알았으니 작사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
네, 지금 뭐 하세요?
좋은 책 많이 읽기라고 해서. 지금 열심히 익히는 중이에요. 감성 충전 중입니다. 감성 충전 중입니다.
잠깐만. 반쪽? 맞다.
이번엔 좋은 작사를 할 수 있는 진짜 완벽한 방법 같아요. 맑은 정신에 좋은 글이 나온다 하더라고요. 맑은 정신에 맑은 공기. 아, 맞다. 아, 정신 번쩍입니다. 체력 유지엔 역시 보양식이죠. 아이, 그러지 말고 드셔, 드셔. 드세요.
아, 예쁜 거 많이 보기라고 해가지고 예쁜 꽃 사진 보고 있어요. 아, 보는 김에 귀여운 것도 볼까요? 아, 귀엽죠? 귀여운 거 본 김에 또 귀여운 거 하나 더 봐야겠어요. 귀엽죠? 귀엽죠? 자, 이제 지금까지 충분히 수련했으니까 본격적으로 작사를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. 책, 연필. 제가 오늘 꽃을 봤거든요. 꽃에 대해 한 줄을 써봤어요. 피어난 마음 끝에 너란 꽃이 살며시 웃고. 근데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. 친구한테 내 사진 보내고 이제 나랑 꽃이랑 같이 찍은 사진 보내서 나 어딨게? 안녕하세요. 에스콰이어에서 지은 역을 연기한 이승연입니다. 왠지 지은이라면 이렇게 귀엽고 엉뚱한 생각을 하면서 자신의 꿈을 향해 달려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만들어본 컨텐츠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 에스콰이어와 저 지은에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그럼 우리는 토요일, 일요일 밤에 JTBC에서 만나요. 안녕!